나성님 합성한 걸로 봤는데 이게 왜?
너무 많아요.
この番組はワルド君といっぱい関係あります。
그만하라고!
아니 안 한다고. 왜 자꾸 미니 후열을 쳐만드는 거야 이 양사냥 금닭 같은 새끼들아. 다들 일찍 뒤지고 싶어서 그래? 이러면 진짜로 끝도 없이 돌고 돈다니깐.
돌고 돈다고? 형 혈압 마라톤 하자. 그때 존나 재밌었잖아.
난 솔직히 리썰 컴퍼니 하고 싶은데.
도쿤이 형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솔직히 말하면 이 새끼들이 멋대로 붙잡아둔 거잖아.
야 이 새끼야, 네가 뭔데 도쿤이 형 보고 가라 해.
뭐라고 개새끼야?
다 필요 없고 빨리 게임이나 가져와 왈도쿤. <laughs> 야 이 개새끼들아, 후열할 거를 니들이 미리 쳐 생각을 해놨어야지.
아니 이럴 거면 그냥 세피리 하나 하자고.
아까운 시간이나 날리고 있잖아.
시간? 시간은 영어로 워치. 얘들아 오버워치나 조지자.
시간은 영어로 AM, PM 아니야?
도쿤이 형, 형이 하라는 대로 할게. 무슨 게임 할까?
그럼 저번에 했던 포켓로그 할래?
야 무슨 게임 할래?
난 솔직히 리썰 컴퍼니 하고 싶은데. 이 개새끼들. 야 잠깐만 기다려봐. 이대로 가다간 정말 끝도 없어. 네가 좀 애들 설득해줘.
AMP.
씨발 대가리에 후열 생각밖에 없네.
<laughs> 아니 씨. 아 미치겠네. 아니 그 와중에 김포잉 시간은 AMPM이 아니야? 아, 나 미치겠네. 아 너무 더빙을 잘하신다. 너무 웃기다.